산나물 퀴즈입니다. 나는 누구일까요? 퀴즈를 맞춰보세요. 첫 번째 힌트. 나는 깊은 산속 서늘하고 습기가 많은 곳을 좋아하며 예로부터 산나물의 제왕이라는 멋진 별명으로 불려왔어요. 긴 겨울잠에서 깨어난 곰이 원기 회복을 위해 가장 먼저 찾아먹는 나물이라고 해서 이런 재미있는 이름이 붙었답니다. 두 번째 힌트. 제 잎은 둥글고 널쩍한 하트 모양인데 가장자리에 작은 톱니들이 나 있어요. 잎을 쫙 펼친 모습을 자세히 보면 마치 곰의 크고 둥근 발바닥을 닮기도 했죠. 사월 말에서 오월 사이에 가장 부드럽고 맛이 좋아요. 세 번째 힌트. 입안 가득 퍼지는 쌉싸름한 맛과 특유의 은은한 향기가 아주 일품이에요. 나른한 봄날 춘곤증으로 잃어버린 입맛을 되살려주는 데는 저만한 게 없어서 봄 식탁의 불로초라고도 칭송받아요. 마지막 힌트입니다. 저는 주로 간장 양념에 절여 장아찌를 담가 먹거나 끓는 물에 살짝 데쳐 쌈으로 즐겨 먹어요. 특히 삼겹살 굽는 날 저와 함께 쌈을 싸 먹으면 고기의 느끼함을 싹 잡아주는 환상의 짝꿍이랍니다. 나는 누구일까요? 정답! 곰취입니다.